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가 너무 안 올라온다 해서 저희 반 아이들이 올리게 되었는데 유치원 선생님의 하루 일상입니다. 아침에 등원을 하면 아이들이 출석 카드를 하고 오늘은 요플렛을 먹는 날입니다. 요플렛을 먹고 저희는 숲 체험을 오늘 하러 갑니다. 아침에도 바쁘게 어머님들 전화 오시네요. 네, 어머니. 아니, 등원 시간이 아주 아주 시끄러워요. 등원 시간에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스파이더맨! 저희 신나는 등원 시간! 얘들아, 우리 지금 어디 가요? 지금 유튜브에 올린다고 하니 갑자기 오버하면서 흥분하면서 이야기하는 아이들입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숲체험을 왔습니다. 이름이 뭔가요?
잔예수.
여기 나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안녕. 신나는 점심시간. 유치원 선생님은 칼림바 연주도 해야 합니다. 우리들의 하원 시간. 하원 시간이 되면 제일 정신없는 날이에요. 맞지요? 아이들의 옷도 이렇게 잠궈줘야 하고요. 가방도 확인해줘야 하고. 아이들의 하원 시간 이렇게 먹습니다.
안녕.
하루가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요. 아직도 하원하지 않은 우리 친구들과. 오늘 야근도, 에?
영가도 어세요.
오늘 야근도 해야 된다는 사실. 끝나지 않는 이 유치원의 선생님의 일상. 아직도 집에 못 갔어요. 파이팅!